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오늘은 이제 마지막 いけない,ならない 비슷한 표현, 헷갈리는 표현 마지막입니다. 자, ないと가 추가됐죠. ないといけない. 요거는 그렇게 뭐 많이 いけない는 ないと가 들어가면 나, ないとならない는 없으니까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いけない 이 요 차이죠. いけないならない 얘기 분명히 드렸죠. 상식적이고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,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, 여태까지 해온 습관들, 그런 것들 집 안에서 사용할 때 예, 가족에서도 우리 집안만의 룰이 있다, 그런 거는 ならない를 써도 되고, 또 기본적으로 좀 숙제를 내야 한다, 뭐 이렇게 그런 강한 느낌인 경우에도 개인적으로 ならない를 쓴다. 근데 가장 큰 차이는 いけない 개인적으로 쓸 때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いけない를 쓴다. 그래서 ないといけない는 아, 개인적인 일, 내가 뭔가 해야 되는 일, 그렇게 해야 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ならない보다는 당연히 캐주얼하죠. なくちゃ,なきゃ 이게 회화체이니까. 그래도 なくちゃ,なきゃ, 그래서 なくちゃいけない,なきゃいけない보다는 뭐 굳이 거의 뭐, 음, 거의 상관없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조금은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있다고는 하지만 뭐 그렇게 예, 구분 없이 일본 분들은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캐주얼하게, 가장 캐주얼하게 회화체로 많이 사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なきゃなくちゃいけない랑 거의 호환 가능하고, 또 ならない도 많이 쓰입니다. 많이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. 자기 자신이 조금 더, 어, 좀 강하게 생각하면 なくちゃならない도 쓴다라는 거. いけない도 쓰지만, 그렇지만 ならない는 팔십 퍼센트는 상식적으로, 어, 어떤 정해진, 음, 뭐 누구라도 생각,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거, 그런 경우는 이제 뭐 거의 구십 퍼센트 ならない를 쓰고, 그 이외에는 거의 같이 사용할 수 있다. 그래서 가장 또 캐주얼한 표현은 이제 ないといけない. 어, なくちゃいけない도 캐주얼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상관없이 일본 분들은 사용하지만 요렇게 구분은, 어, 요런 구분이 좀 있다라고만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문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슬슬 자야겠다. そろそろ寝ないといけない.そろそろ寝ないといけない.そろそろ寝ないといけない. 지금 나가야 한다. 今出かけないといけない.今出かけないといけない.今出かけないといけない. 그죠? 개인적으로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돌아가야 한다. 帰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.帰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.帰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. 아, 좀 더 어떤 사정이 있는가 봐요. 응을 썼겠죠. 있으니까. 내일부터 일해야 한다. 明日から働かないといけない.明日から働かないといけない.明日から働かないといけない.
음, 세탁을 맡겨야 한다. クリーニングに出さないといけない。クリーニングに出さないといけない。クリーニングに出さないといけない。 휘발유를 넣어야 한다. ガソリンを入れないといけない。ガソリンを入れないといけない。ガソリンを入れないといけない. 이렇게 가볍게. 똑같아요. 어, 아주 회화체. 그래서 なくちゃ 이런 것도 뭐 거의 상관없이 쓰시면 됩니다. なくちゃなきゃ. 야, 살 빼야지. 痩せないと,痩せないと,痩せないと. 자야지. 寝ないと,寝ないと,寝ないと. 사야지. 買わなく,買わないと,買わないと,買わないと. 이렇게 혼잣말로 이렇게 정말 회화체로 이렇게 쓸 때는 뭐 なくちゃなきゃ 그다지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. 조금 더 なくちゃ로 한다면 좀 더 강하다는 느낌은 있는데 일본 분들이 그런 거를 그렇게 어, 감각적으로 좀 더 강하면 なくちゃ를 쓰겠죠. 어, 그런 느낌이라고 조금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 그것도 그렇게 구분하시면서 ないと 강하니까 なくちゃ 이렇게 쓰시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거의 구분 없이 사용한다. 그래서 오늘 그, 어, ないといけない는 가장 캐주얼 하고요. 똑같이 なくちゃいけない,なきゃいけない, 어, 거의 뭐 일본 분들은 음, 구분 없이 에, 사용한다. 근데 ならない만 조금 더, 더 상식적인 면에서 어, 좀 더 사용을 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なくちゃならない도 개인적으로 요렇, 지금 오늘 제시한 문장도 사용할 수 있다. 그렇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ならない 에, 이 표현은 조금 더 상식적인, 그죠? 그런, 어, 음, 경우에는, 어, 거의 이제, 음, ならない를 쓰고 いけない는 개인적인 사정에, 어, 거의 구십 퍼센트 써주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호환은 거의 가능하고 일본 분들은 감각적으로 그렇게 상관없이 사용한다. 그래서 큰 틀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영화 보시면서 또 체크해 나가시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좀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오츠카레사마 데시다. 데와마타..